예고해드린 대로 일상의 영성이라는 주제로 오늘 강의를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의 영성은 돈보스코 성인의 영성과 맥을 같이 하고, 다른 것보다도 우리 매일매일의 삶에 가치를 부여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매일매일을 더 열심히 더 소중히 여기면서 이렇게 성실히 살아가자는 그런 요지의 영성입니다. 제가 젊은 시절에 조그마한 한 가지 좀 특별한 체험을 하나 했었습니다. 여기 저 그림을 하나 좀 제가 보여드릴 텐데, 여기 저 낯익은 분도 좀 보이죠? 그 꽃다발 들고 계신 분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다 추모하고 사랑하는 누구예요? 네, 이태성 신부님. 잠깐 휴가 나왔을 때 공항에 이렇게 우리가 마중을 나갔습니다. 저도 있죠? 네, 저기 바로 옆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네, 꽤 젊은 시절이었는데, 그래가지고 추석 때 이 아이들 적어도 친척집에 좀 이렇게 보내면 좋겠다 해서 일일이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의 고모와 함께 이렇게 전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러저러한데 추석 때 가족들하고 좀 지내면 좋으니까 한 3일만 이렇게 좀 데리고 있으면 안 좋겠습니까? 이렇게 여쭸어요. 정중하게. 그랬더니 한마디로 그냥 안 된다는 거예요. 갑자기 제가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뭐 하는 거냐고. 우리는 매일 같이 데리고 있는데 고모면 친척 중에 친척이잖아요. 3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3일도. 화가 확 나가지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3일 많이도 아니고 3일인데 그것도 안 되냐고 했더니 저쪽에서 엄청 빡세게 나오는 거예요. 야, 이놈 봐라. 딱 그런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안 그래도 화가 확 나 있는 상태에서 저도 물러설 수가 없죠. 젊은 혈기에 뭐라 그랬겠어요. 야, 이 놈이 아니라 이거 봐라, 이 X 봐라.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막 저쪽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막 그냥 쌍욕이 나오는 거예요. 저도 거기에 한 걸음도 안 물러나고 똑같이 그냥 계속 막 받아쳤습니다. 한 30분 그냥 이렇게 막 그냥 저도 모르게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 정신없이 싸웠어요. 그리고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더 이상 나가서 딱 끊었습니다, 전화를. 예. 그리고는 잠자리에 이렇게 들었는데 잠이 오겠어요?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막 가슴이 막 그분에 대한 적개심으로 분노로 막 이글거리면서 뜬 눈으로 제가 밤을 지새웠습니다. 그리고 동이 막 이렇게 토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6시에, 새벽 6시에 미사를 드리러 경당으로 갔습니다. 근데 제가 주례였어요. 근데 그런 마음 상태에서 이렇게 미사 주례를 하니까 이게 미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또 하필 그날따라 복음 주제가 뭐겠어요? 용서, 용서, 용서. 그래서 근데 다른 날은 짧게나마 조금 오시는 신자분하고 형제들한테 강론을 간단히 했었는데 그날은 강론도 못해요. 황급히 미사를 끝내고 그냥 밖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느낀 게, 야, 용서가 안 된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제사가 이게 무의미하구나. 그걸 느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성당을 에서 밖으로 나오는데 딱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예수님 말씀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놓아두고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그러니까 이 말이 정말 딱 들어맞는 거예요. 미사하는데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에서 미사를 하니 미사가 안 되더라는 겁니다. 네, 저는 할 수 없이 바로 나와가지고 억울했지만 예수님 말씀도 있고 해서 다시 그 고모에게 아침에 전화를 했습니다. 정말 제가 속상하고 자존심 상하고 정말 전화하기가 싫었지만 제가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 생각하면서 전화하고, 제가 잘못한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맞받아친 것밖에 없는데 <laughs> 저는 용서를 빌었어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너무 지나쳤습니다. 네, 마음 푸십시오. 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낮췄습니다. 완전히 낮췄어요. 근데 그 말을 하는 순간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어떤 생각이 제 머릿속으로 싹 들어오냐 하면, 아무 죄도 없이 십자가형에 처해지신 예수님의 그 마음, 그 마음이 어떻겠는가, 무고한 그런 십자가 죽음을 당하신 그 마음이 생생하게 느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즉시. 네, 그래서 오늘 강의 주제는 일상의 영성인데, 일상의 영성이란 다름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용서하는 것입니다. 밥 먹듯이 화해하는 그런 영성입니다. 매일 회개하는 것이고 매 순간 서로에게 기회를 주는 영성, 그것이 바로 일상의 영성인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가 고백소에 들어갈 때 어떤 때 좀 심각한 죄를 지었을 때 오늘은 용서 못 해주겠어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신부님 못 봤잖아요. 100번 1000번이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느님처럼 우리도 이웃들에게 100번 1000번 용서하는 것, 이것이 일상의 영성의 어떤 핵심입니다. 그래서 일상의 영성이라는 것은 기도할 때도 또 적용됩니다. 열심히 한번 철야기도 한번 바짝 뛰고 일주일 기도 한 번도 안 하고, 이거 아니라 매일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매일 주어진 기도 빼먹지 않고 반복하는 겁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도하는 겁니다.
또 몸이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기도하는 겁니다. 죽음이 목전에 다가왔을 때도 기도하는 겁니다. 또 매일 작은 주어진 의무들을 충실히 되풀이하는 것, 이것이 일상의 영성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그 훌륭하신 우리 살레시오 선교사 신부님, 한국에서 오랫동안 선교하다가 돌아가신 유명하신 신부님입니다. 기억나시죠? 네, 도요한 신부님이라고 돌아가신 지가 3년 됐습니다. 미국에서 오셨고 아주 어려울 때 한국에 오셔가지고 죽을 고생을 하시고 그런 훌륭하신 분인데 한국의 노동사목에 기틀을 놓으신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 그 젊을 때부터 보니까 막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런저런 병고에 평생을 시달린 거예요. 젊은 사제 때 소아마비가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그렇게 다리가 한쪽이 불편하게 사셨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나가지고는 신장암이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신장도 하나 떼냈습니다. 또 좀 있다 보니까 또 나았나 했더니 척수암에 걸렸어요. 또 좀 나니까 또 이거 뭐 뼈까지 전이가 됐어요. 틈만 나면 그냥 대수술을 하고 또 수술하고 막 그러면서도 그렇게 열심히 사신 겁니다. 한 번은 그 마지막 한 3년 전쯤이었던 걸로 기억나는 돌아가시기 뼈까지 암세포가 전이가 된 거예요. 근데 뼈 안에 그 암세포를 갉아내는 수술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피가 모자란다 수술 중에 해가지고 뭐 저도 그래서 그때 수혈을 이렇게 해드리러 이렇게 갔었는데, 그리고 병문안을 갔습니다. 회복하는 과정에서. 근데 몸도 일으키기 힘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미사를 하자는 거예요, 저한테. 그리고 당신이 입원할 때 미사도구를 딱 챙겨온 겁니다. 그리고 제가 미사 주례를 하고 당신 옆에 일어나기도 힘든데 일어나서 같이 미사를 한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리고 돌아가실 때도 대단하셨습니다. 아무도 돌아가시는지 몰랐어요. 어떻게 돌아가셨냐면 일하시다가 의자에 앉아서 일하시다가 그냥 그렇게 그냥 돌아가신 거예요. 네, 아무도 몰랐습니다. 임종하시는지를. 그래서 바로 이런 것이 일상의 영성인 것입니다. 몸이 건강할 때도 기도하지만 몸이 아플 때도 기도하는 것. 인생이 잘 풀릴 때 승승장구할 때도 기도하지만 또 죽음을 향해서 걸어가면서도 열심히 영성생활하는 것. 이게 일상의 영성입니다. 생명 붙어있는 한 그냥 기어서라도 미사에 나오고 기도하는 것. 이게 일상의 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신부님께서는 정말 일상의 영성이 무언가를 너무나 잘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정말 그 괴로운 가운데서도 꼬박꼬박 한 번도 안 빠지고 미사와 기도를 이렇게 계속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은 바로 돈보스코 성인이 그러셨기 때문에 이 신부님이 똑같이 따라하신 겁니다. 돈보스코 성인도 죽는 순간까지 매일 매순간 아이들에게 충실했고 아이들을 위한 작은 수고, 뒷바라지, 짜증나는 매일의 의무들에 충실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상의 영성이란 그래서 이런 것입니다. 목숨 붙어있는 한 매일 해야 되는 작은 일, 짜증나는 일, 귀찮은 일, 그것들을 계속하는 겁니다.
그 구차해 보이는 작은 일들의 가치를 부여시키는 겁니다. 또 꼬질꼬질해 보이는 우리의 인생, 이것도 의미를 부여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자수를 뜨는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열심히 자수를 뜨고 계십니다. 옛날에 많이 했는데 요즘은 다 기계로 하는데 이분은 손으로 직접 하시죠. 거의 완성 단계에 도달해서 얼마나 아름답습니다. 할머니 입장에서 바라볼 때 막 감탄사가 터져나오는 거예요. 너무나 아름다워서 빨리 완성을 해서 며느리에게 선물을 줘야지 하고 열심히 자수를 뜨고 있었습니다. 감탄사를 막 터뜨리면서. 근데 이 앞에 앞쪽에 개념 없는 두 살짜리 손주가 이렇게 놀고 있었습니다. 네, 이 뒤쪽, 자수 뒤쪽에서 여기 그림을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두 살짜리 아이가 두 살짜리이기도 하고 뭔지도 모르고, 그죠? 근데 이 두 살짜리가 바라보는 자수는 앞면이 아니라 뒷면인 거예요. 뒷면을 보니 어떻겠어요? 앞면은 엄청 아름다운데 뒷면은 색실들이 꼬이고 꼬여가지고 뭔지 모른다는 겁니다. 네, 뭔지 몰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각자 각자의 인생을 바라보는 하느님의 시각과 우리의 시각도 이렇게 천지 차이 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각자가 우리 각자 삶을 바라볼 때 많은 경우 좀 어떻게 바라봅니까? 좋게 안 바라봐요. 아이고, 돌아보니 좀 한심하다, 내가. 좀 부끄럽다. 그래서 하느님 앞에 죄송스럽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실패인 것 같기도 하고 인생이 꼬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싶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싶고 뭐 그럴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하느님 쪽에서 우리 각자를 바라볼 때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아까 할머니가 자기 작품 바라보듯이 감탄사를 터뜨릴 정도라는 겁니다. 너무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대체로 우리 인간들은 각자에게, 자신에게, 스스로에게 점수를 너무 주는데 야박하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저 자신을 바라볼 때 몇 점 정도 이렇게 주냐 하면 한 29점 정도 이렇게 주거든요. 100점 만점에. 그래서 이게 좀 후한 점수, 나 자신에 대한 후한 점수, 그게 이렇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자신을 좀 더 소중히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뭐 그런 노력이 또 일상의 영성 안에 중요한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영성생활 안에서 정말 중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세 가지 단계가. 첫 번째는 하느님을 열심히 알고 그분을 사랑하는 일이죠. 그렇다면 두 번째는 뭔가? 이런 하느님 사랑을 바탕으로 해서 동료 인간을 또 열심히 이해하고 사랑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는가? 아니라 또 한 가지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랑을 바탕으로 나 자신에게도 좀 더 사랑스러운 눈길을 보내고 나도 챙겨주고 배려해주는 거, 이 삼중사랑이 조화를 이루는 거, 이게 영성생활의 어떤 아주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내 일상생활을 보면 좀 구차스럽기도 해요. 저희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저희도 뭐 대단한 것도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미사하고 미사 끝나면 계속 묵상하겠습니까? 2시간 동안? 아닙니다. 뭐 해야 돼요? 미사 끝나고 묵상 끝나면 밥 먹어야죠. 배고프니까 밥 먹어야 돼. <laughs> 밥 먹으면서 그냥 뭐 어쩔 때는 오손도손 정답게 먹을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밥 먹으면서 싸우기도 합니다. 그리고 밥 먹고 나면 또 어디 가요? 여러분하고 똑같습니다. 화장실 가요, 화장실. <laughs> 똑같아요. 똑같아요.